분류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제로 이 바인더는 알파벳 숫자만 들어있습니다. 문제는 이겁니다. 이걸 어디다가 놓을지 공간이 부족해. 안녕하세요, 또랑님들, 민또롱이에요. <laughs> 오늘은 진짜 드디어 미뤄놨던 스티커들을 정리를 좀 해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지금 이렇게 엄청 쌓여있고 또 여기에는 이렇게 또 하울해야 할 게 한 더미나 있어요. 그래서 이거 빨리 하울도 해줘야 되는데 또 이거 하울할 때까지 기다렸다 다 같이 하기에는 너무 오래 걸리고 또 시간이 너무 지날 것 같아서 얘부터 해주려고 합니다. 어휴, 언제적부터 있던 건지. 저번 룸투어 2 책장편 보시면 이렇게 쌓여 있었잖아요. 거기서 조금 더 추가가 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. <laughs> 너무 많아져서 진짜 이제는 해야 될 때가 된 것 같아서 해주고, 이 다음에 하울해야 되는 것들, 거기에 또 스티커가 있잖아요. 그거는 하울하고 바로바로 해볼 생각이에요. 또 그래놓고 쌓일지도 모릅니다. <laughs> 그럼 이거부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합시다. 고고! 먼저 분류부터 해줘야겠죠? 데코면 데코, 캐릭터면 캐릭터 등등 분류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<laughs> 대충 논아봤습니다. 뭐냐면 여기는 알수스, 여기는 감성템, 여기는 데코템, 여기는 리무버블, 이거는 기본 도형 같은 거, 이거는 심플 스티커. 심플이니까 요것도 여기 가야겠다. 여기는 또 안 보이지만 도무송도 있고요. 그리고 키치템, 그리고 여기는 캐릭터템 이렇게 나눠놨거든요. 그리고 여기는 폴꾸템까지. 이거를 순서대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리를 하면서 찬찬히 보여드릴게요. 먼저 요 데코템이랑 폴꾸템부터 나눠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요 바인더에 넣을 건데요. 지금 요 바인더에 남는 속지가 없어서 여기서 한번 꺼내볼게요. 요 뽀짝 컨페티에는 이렇게 컨페티들도 넣어놨고, 그리고 이런 진짜 뽀짝이들 이런 거 다 넣어놓은 상태거든요. 그래서 여기가 딱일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분류해서 넣은 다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번개장터에서 이번에 마테감기를 샀거든요. 100개를 샀더니 덤으로 요 실스 하나를 더 주셨습니다. 요게 생겼고 넣어볼게요.
근데 제가 폴꾸용 스티커는 여기에 담아놓잖아요. 지금 여기가 거의 꽉 찬 상태거든요. 그래서 더 이상 넣을 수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폴꾸도 다 넣어볼까 하거든요. 폴꾸용 스티커도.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도 보통이면 아까 그 통에 들어갔어야 되지만 일단 여기는 그냥 다 여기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약간 비슷한 템들부터 꽃 관련된 거. 이거는 전에 샀던 풀립 세트랑 이건 랜덤팩에서 나왔던 파란 몽글꽃. 이것도 꽃 관련 시리즈니까 한꺼번에 넣어줄게요. 짠! 요렇게 다 넣어줬고요. 지금 이렇게 두 가지가 못 들어갔고 얘는 그냥 캐릭터나 다른 데코 바인더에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얘는 그러면 크니까 여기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는 이 바인더가 다꾸할 때 필요한 포차 컨피티를 넣어놓는 용이긴 했는데 어찌됐든 폴꾸는 작은 스티커가 많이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 계속 폴꾸 스티커랑 겹치는 거예요. 폴꾸에 써줘도 예쁘고 다꾸 꾸밀 때 써줘도 예쁘고 그래서 그냥 거의 이것도 폴꾸용이다 생각하고 넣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거를 한번 꼽아볼게요. 짠! 그래서 이렇게 넣어봤습니다. 다음은 상대적으로 적었던 요 키치템을 넣어보려고 해요. 그래서 키치 바인더 가져왔습니다. 여기에 이미 지옥성령 스티커가 있었거든요. 거기 옆에다가 요 지옥성전 거부터 넣어주도록 합시다. 일단 먼저 그리고 이건 서일페 때 샀던 키치스런 스티커들인데 이건 작기 때문에 작은 칸에 넣어야겠죠? 여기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게 문제예요. 지금 이거를 하나도 못 넣어주고 이 상태로 쓰다 보니까 너무 불편해가지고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색깔별로 나누고 이게 들어가려나?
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. 또 이 안에서도 크기도 또 달라가지고 이걸 어떻게 넣어줘야 되나. <laughs> 안 들어가네. 진짜 크기가 너무 애매해요. 어떻게 넣어주지? 이렇게 끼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약간 색들이 보이게끔. 짠! 이렇게 하나에다 다 넣었습니다. 그리고 요것들은 일단 얘는 흘러내리는 거니까 여기다가 하고 한 장을 더 빼서 데코템도 같이 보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데코템은 따로 데코템 바인더에 넣을까 하다가 또 크기가 애매해서 다른 바인더에도 안 들어갈 것 같아서. 그리고 이거는 알파벳입니다. 그리고 우리 귀여운 캐릭터들도 넣어주고 끝! 여기부터 넣었어야 되는데 반대로 넣었네. <laughs> 얘만 이렇게 해야겠다. 이렇게 해서 이게 또 바인더 흔들리면 이게 다 합쳐져 버리고 흔들린다는 단점이 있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으니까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. 끝! 키치도 끝! 정말 오랜만에 꺼내보는 감성 바인더거든요. 보통 여기서 잘 안 써가지고 뭐가 있는지도 잘 모르지만 일단은 감성템들 여기다가 넣어보도록 할게요. 이게 진짜 애매했거든요. 감성에 넣어야 되나, 귀엽기도 하고 스크랩 할 때도 어울릴 것 같고. 근데 일단 다른 바인더들도 많이 차가지고 여기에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서열패 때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뽑기 해가지고 나온 3등 <laughs> 아이템이었어요. 유일하게 3등을 했던 뽑기. 그리고 이것도 서열패 때 샀던 건데 동그란 원형 동무송이거든요. 이거를 여기에다가 넣도록 할게요. 이거는 마이다꾸 서포터즈 때 받았던 건데 아직도 이 상태로 있어가지고 이것도 정리를 좀 해보려고요. 이거 나름 잘 썼던 것 같아요. 은근히 잘 어울려서 구겨졌어. 이래서 스티커를 바인더에 정리를 해야 된다니까요. 늦게 하면 안 돼. 들어가려나? 근데 구겨지지 마. 너무 살짝 아쉬우니까 잘라보도록 할게요.
<laughs> 이것도 나중에 먼슬 할 때 써줘도 진짜 귀여울 것 같아. 근데 안 들어가. 어떡하죠? 안 들어가기 때문에 좀 반으로 잘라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스티커들이 다 사이즈가 통일돼서 나오면 참 좋겠네요. 동물성은 한꺼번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감성템도 끝! 다 넣어줬습니다. <laughs> 제가 아까 그거 스크랩용이라고 심플 스티커로 해놓고 여기다 넣었잖아요. 어쨌든 감성에 넣어도 되는 스티커지만 진짜 감성은 여기 또 따로 분류를 해놓고 이것만 한 거예요. <laughs> 얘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. 이것도 서일페 때 받았던 것들이고 이것만 프로맨님 건데 얘를 한번 넣어볼까? 여기 예전에 이벤트로 받았던 감성 스티커인데 이런 느낌이랑 이 프로맨님 스티커랑 비슷하잖아요. 그래서 여기다가 옆에다가 놓고 이것도 감성 스티커니까 이거 뒤에다가 넣을게요. 이것도 왜 이렇게 빵빵해졌지? 이렇게 넣고 그리고 제가 빈티지는 다 다이소 시스템 박스에 넣었다고 했잖아요. 근데 아직 여기에 조금 남아있거든요. 이거를 다 빼서 한꺼번에 빈티지 아이템 있는 곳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빵빵해져가지고 안 되겠어요. 제가 순서대로 넣은 건 아니지만 감성템 끝! 얘는 너무 커가지고 넣을 수 없어서 책꽂이에 꼽아놓으려고요. 그리고 다음은 알파벳 숫자를 넣어보도록 할게요. 이게 알수탄이라고 써져 있긴 한데 제가 한글은 다 따로 보관하거든요. 이 이름 스티커가 알수탄이라고 이미 나와버려가지고 그냥 붙인 거예요. 실제로 이 바인더에는 알파벳 숫자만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알파벳들 있어요. 여기에 이 알파벳들 넣어보도록 할게요. 이건 누리다님 마켓 통판에서 구매했던 알스들. 되게 예쁘죠, 색감. <laughs> 이거는 숫자고 이건 알파벳이거든요. 색감이 맞아가지고 세트로 한꺼번에 구매를 했습니다. 이거를 여기다가 넣어볼까요?
자주빛깔 알스. 여기 나오는 모든 템들은 하울 영상에 다 나옵니다. 그리고 여기 누리다님 거 또 있어요. 그때 여름이라서 시켰던 알스인데 요 정도밖에 못 쓰고 여름이 끝나버렸습니다. 애끼다 똥됩니다, 여러분. 빨리빨리 쓰셔야 돼요. 여기다가 조금밖에 못 쓰고 지나가 버렸어요. 여기 숫자까지 있네요. 그리고 요것들은 원어디스 랜덤팩 샀을 때 들어있던 알소스들. 깔 맞춰서 한번 넣어볼까요? 지금은 포장을 일일이 뜯진 않으려고요. 쓸 때 뜯어도 되니까 귀찮아서. 방금은 또박또박 알파벳 스티커인데 네온 색깔이었고요. 이거는 키치 알스입니다. 대문자, 소문자, 숫자. 그리고 요거는 아트박스랑 비슷하다고 생각했던 블랙라인 알파벳 스티커. 이렇게 큰 것들은 다 넣었고요. 이제 이렇게 짜잘한? <laughs> 짜잘한? 이렇게 작은 스티커만 남아있기 때문에 두 칸짜리로 옮겨줘 보겠습니다. 이것도 원어디스 랜덤팩에 있던 거. 이거는 모모팝에서 받은 거. 들어가려나? 안 들어가네. 모모팝 알스들이고요. 이거는 무심하나루님 덤으로 받은 알스예요. 이거는 커서 안 들어갈 것 같으니까 여기 한꺼번에 넣어줄게요. 짠! 이제 알파벳도 다 넣었습니다. 이렇게. 짠! 다음은 이제 메인인 캐릭터를 정리해 줄 건데요. 솔직히 캐릭터가 제일 걱정됩니다. 사이즈 안 맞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<laughs> 일단 제가 큰 것들, 작은 것들 나눠놨어요. 이거는 다이소 2분 안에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다이소 바인더를 가지고 왔거든요. 여기에 그 테마에 맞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B 스티커잖아요. 제가 B 맞는 스티커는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를 샀거든요. 아, 얘 하나 있네. 그래서 요 근처에 넣어주기 위해서 여기다가 같이 넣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 고양이 식당 스티커는 뒷대지도 딱 이렇게 배경으로 만들어주셔가지고 버릴 수가 없어요. <laughs> 뒷대지도 함께 넣도록 하겠습니다. 요 수박은 과일 있는 곳.
여기에 뚜뚜 상점 수박이 있으니까 여기다 같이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목욕이나 청소 같은 거는 없었던 거니까 이건 그냥 아무 곳에 빈 곳에 넣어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요것들은 작긴 한데 너무 빡빡하거나 조금 모자라서 못 들어가거든요. 근데 제가 다른 캐릭터 바인더가 람찌네 바인더라 조금 더 넓어요. 요 사이즈가 거기에 들어가면 될 것 같아서 이건 일단 놔두고, 얘네를 지금 걱정해야 되는데 이렇게 큰 게 있거든요. 이런 것들 진짜 크잖아요. 이게 문제야. 여기에도 안 들어갈 것 같고 들어가려나? <laughs> 어떡하지? 이 바인더에는 들어가려나? 역시 람찌네 스티커라서인지 람찌네 속지에는 딱 맞거든요? 얘도 람찌네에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보류. 그리고 문제는 그냥 다른 거 다 치더라도 제가 뚜뚜 상점에서 매달 사다 보니까 이렇게 많아요. 근데 여기도 안 맞고 람찌네도 안 맞습니다. 어디에 넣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아까도 보셨듯이 이 큰 속지에다가 넣어놨었거든요. 초반에는. 근데 이제 한계가 있고 이 큰 속지도 부족하고 그래서 뚜뚜만 따로 그냥 바인더를 만들까 생각 중입니다. 일단 지금 이 바인더가 오래 쓰다 보니까 정리가 안 되어 있어요. 많이 빠진 데도 있고 쓴 스티커들이 있는 데도 있고 이래서 이 바인더부터 조금 정리를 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거 람찌네는 람찌네 바인더에 넣고, 이거는 살짝 크니까 여기다가 넣고, 그리고 뚜뚜는 따로 빼줄게요. 어쩔 수 없이 이 수박도 괜히 넣었네. 뚜뚜는 따로 빼고 그다음에 이런 것들 한꺼번에 넣어줄게요. 그리고 지금 앞에 요 한 장도 이거 한 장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얘를 빼가지고 여기 이거는 캐릭터보다는 연필들 이런 것만 남아있으니까 여기 같이 넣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빼고, 요 비비드 요것도 곰찌님 거 태그 스티커인데 이렇게 넣어놔서 얘가 앞을 가리지만 얘가 보이잖아요. 얘도 같이 넣어도 보일 것 같아서 여기에다 같이 넣도록 하겠습니다.
이것도 태그 스티커. 여기에 그래서 이거 빼고는 곰찌님 거 다 몰아놨고 여기에는 쿤더샵 거를 놔두도록 할게요. 쿤더샵도 커가지고 애매해서 다 안 들어가거든요. 요 큰 것들도 넣어놓을 수 있도록 하나를 더 찾아야겠다. 이렇게 여기도 다 빼고 이거는 람찌네 바인더. 람찌네 바인더 많이 썼으니까 옮겨 붙여주고 이것도 람찌, 람찌, 이거는 또 곰찌 거에 넣어주겠습니다. 이걸 옮겨봅시다. 쿤더샵님 스티커는 뭔가 뽀송한 느낌이고 고양이들이 있어서 좋아요. 그럼 이제 여기다가 넣어야 하는 스티커는 다 끝난 것 같네요. 한 번 더 쑥 볼까? 일단은 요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도 다 넣었고요. 다음 람찌네에 들어가야 하는 스티커들. 근데 이런 리무버블은 제가 따로 담아두잖아요. 이렇게 여기에 담아놓으면 편하거든요. 먼슬리 할 때 아니면은 표구할 때 아니면 위클리 할 때 이런 거 써주기 딱 좋거든요. 그리고 다꾸 할 때도 큰 거 하나씩 붙이면 좋잖아요. 또 일일이 찾긴 너무 힘드니까 요런 거 한꺼번에 놔뒀다가 큰 거 하나씩 필요할 때 여기서만 뒤지면 되니까 이렇게 놔둔 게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이런 뚜뚜 비비들도 다 여기에다가 넣도록 할게요. 이것도 지금 빼꼼 뚜비도 있는데 여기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큰 리무버블도 넣고 아까 골라냈던 이 도무송들도 다 여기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바인더에 넣어야 되는데 지금 고민이 이 바인더 너무 꽉 찼어요. 엄청 두껍죠? 지금 그래서 아래쪽으로 자꾸 밀리고 있어가지고 새로 하나를 만들어줘야 되나. 지금 일단 빈 곳도 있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이렇게 빈 곳이 많아가지고 어떻게 나올까?
여기도 뚜뚜 상점 있어. 일단 여기 오메비어님 거 들어가 있는 거 얘를 빼고 여기에다가 람찌네 큰 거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앞쪽은 꼭 관련 스티커이기 때문에 위치로 옮겨줄게요. 애매할 땐 맨 뒤로. 그리고 이렇게 또 비어있으니까 옮겨줘 봅시다. 이렇게 한 장이 비었거든요. 여기에 이 람찌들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쇼핑 람찌, 호캉스 람찌, 이거는 청소하는 거, 그리고 요거까지 넣어줄게요. 그것도 애매할 땐 뭐다? 맨 뒤로. <laughs> 왜냐면 여기가 꽃이고 여기는 캠핑이나 농장 느낌이라 뒤로 옮겨줄게요. 그러면 이제 요게 남았는데 이거는 무조건 큰 거만 되겠죠? 일단 안 맞으니까 여기에다가 해볼까? 여기에다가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목욕탕이랑 찜질방이에요. 언젠가 가면은 해주고 싶어가지고 참고 있었는데 갈 수 있을런지. 그리고 여기는 오메비아님 거. 요 도무송 리무버는 따로 놔둘게요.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이건 딱 3개 남아 있어가지고 애매하니까 여기다 옮겨 붙여주고 여기에 같이 넣도록 할게요. 어차피 똑같은 무심한이니까. 여기까지 붙여줄 수 있으려나? 좀 옮겨볼까? 됐다. 이렇게 옮겨 붙여줬거든요. 이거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바인더도 끝! 그리고 이 도무송들은 여기다가 넣고 이것도 끝! 그리고 지금 이렇게만 남았거든요. 이거는 감성에다 같이 넣어줄게요.
그리고 이건 어차피 책상에 붙일 거고, 요것들은 다꾸할 때 써주려면 근처에 있는 게 편하니까 서랍 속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이거는 얘는 어차피 바인더에 넣을 수 없기 때문에 책장에 넣어주도록 할 거고요. 문제는 이겁니다. 이걸 어디다가 넣을지 이거는 좀 더 고민을 해보고 전용 바인더를 만들게 되면 그것도 다시 찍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이 상태로 두고 <laughs> 그냥 책상에 두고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아까 요거 조금 남아서 이영지에 붙여주겠다고 한 이것만 붙이고 끝내도록 할게요. 이제 이거 이영지도 거의 다 써가가지고 새로 하나 큰 걸로 장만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공간이 부족해. 이거는 핑미곰 유치원 스티커인데 너무 귀엽죠? 전에 약간의 습구를 하고 남은 건데 아직도 있습니다. 모자 졸기. 짠! 여기까지 바인더 정리는 마쳤고요. 뭔가 속이 후련하네요. <laughs> 어차피 또 정리해야 될 템들이 아직까지도 있고 하울 끝나면 또 해야 하지만 그래도 일단 계속 쌓아놨던 게 정리가 돼서 너무 좋아요. <laughs> 여러분들도 저처럼 쌓지 말고 바로바로 그때 하세요. 저는 하울 때문에 계속 기다리고 그냥 조금 더 모이면 해야지 하다 계속 이렇게 미루다가 이렇게 된 거거든요. 무튼 그래서 오늘은 바인더 정리를 해봤는데요. 순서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 다음에는 또 하울을 가지고 올 테니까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그럼 다음 하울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. 우리 또랑님들 안녕! 뿅!